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54회 평택시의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 개의를 선포합니다.
다음은 평택시의회 의원 윤리강령 및 윤리실천 규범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의사일정 제1항 평택시의회 지방공무원 복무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표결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항 평택시의회 윤리강령 및 윤리실천규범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표결하겠습니다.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방공무원 여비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표결하겠습니다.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의원 18명 중 찬성 16명, 반대 1명.
고문 변호사 직무 범위에 행정심판이 포함되어 되나 수임비용 근거 부재로 소송 대리에 준하여 종 공정에 따른 포상수가의 연간 승인 일수를 확대하여 저 개정에 필요성이 있다고 심사하였으며 해석의 명확성을 위해 일부 자구를 근거를 마련하여 건전한 기부 문화를 조성하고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고자 하는 것은 공유재산관리 계획안입니다. 이 안건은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법 제10조의 보존 부적합 공유재산 처분 1건 총 2건에 대해 의회 의견을 받고자 하는 것으로 평택시 주정차 단속 담당 공무원의 제복과 그 착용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여 미래 성장 동력으로 발전시켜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자 하는 것으로 위원회에서 심사한 결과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투표를 종료하겠습니다. 표결 결과를 의사일정 제10항 평택시 지방공무원 복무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표결하겠습니다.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투표를 종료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1항 평택시 고향사랑 기부금 모금 및 운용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표결하겠습니다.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2항 2025년도 제1차 수시분 공유재산관리계획안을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위원 18명 중 찬성 17명, 기권 1명으로 찬성 18명으로 의사일정 제15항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복지환경위원회 김산수 위원장님 나오셔서 일괄 심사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은 평택시 한국소리터 설치 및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도록 범죄 피해 예방과 피해 장애인에 대한 보호 및 지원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한 것으로서 본위원회에서 심사한 결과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복지환경위원회에서 심사한 안건의 심사 결과 보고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안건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들께서는 전자회의 화면을 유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일정 제19항 소규모 사업장 방지시설 설치 지원사업.
먼저 평택시 도시계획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이 안건은 김승겸 의원님께서 대표 발의하신 조례안으로 향후 폭설 등으로 인한 피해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자 하는 것으로 본 위원회에서는 필요성이 있다고 심사하고 수정 가결하였습니다.
위원님들께서는 전자회의 화면을 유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재석의원 18명 중 찬성 18명으로 의사일정 제20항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번 회기 동안 조례안 등 주요 안건 심사와 2025년 상반기 업무보고 청취 등에 매진하여 주신 의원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으로 제254회 평택시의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